우리의 삶이라는 광활한 무대 위에서 당신의 가장 큰 적은 눈앞에 서 있는 그 사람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것은 바로 당신 스스로가 설정한 한계 그 자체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싸우지 않고 적을 무너뜨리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지혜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소중한 이들과 나누거나 구독을 통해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이는 당신과 그들 모두에게 큰 축복을 가져다주는 작은 실천이 될 것입니다. 이야기를 듣는 모든 순간 당신의 삶에 평화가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여러분의 적은 누구입니까? 사업의 경쟁자입니까? 학교의 라이벌입니까? 혹은 넌 부족해라고 속삭이는 내면의 목소리입니까? 당신의 적이 어떤 모습이든 지금 마음속으로 그 대상을 명확히 떠올려 보십시오. 떠올리셨습니까? 좋습니다. 이제 당신을 자유롭게 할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당신의 적은 당신이 그들에게 부여한 만큼의 힘만을 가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의 힘은 당신의 삶에서 그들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인식하느냐에 정비례합니다. 우리가 적을 무너뜨린다고 말할 때 그것은 물리적인 파괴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상대방을 내 삶에서 무관한 존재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무나도 높은 곳으로 올라서 그들이 더 이상 당신에게 닿을 수 없게 만드는 것. 자신의 목표에 너무나도 깊이 몰입한 나머지 그들의 존재 자체가 사소하게 느껴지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입니다. 손자병법에서도 말했듯 최고의 승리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입니다. 진정한 승리는 애초에 싸움 자체를 불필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이 당신을 끌어내리려는 저급한 싸움의 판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들 정도로 스스로의 격을 높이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죠? 적이 끊임없이 나를 끌어내리는데 어떻게 그 위로 올라설 수 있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접근 방식을 혁명적으로 바꿀 다섯 가지 원칙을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 당신의 적이 아닌 당신의 목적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목적은 당신을 운명으로 이끄는 강력한 자석과 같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자신의 목적과 하나가 될 때 적들의 행동은 그저 배경 소음처럼 희미해집니다.
당신이 차를 운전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목적지는 최종 도착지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적은 그저 길가의 시선을 끄는 방해물일 뿐입니다. 그들에게 신경을 쓸수록 당신은 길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커집니다. 오직 가야 할 길만 바라보십시오. 당신의 목적지를 향해 계속 나아가십시오. 두 번째 원칙, 자기인식을 길러내십시오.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이 말했듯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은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 두려움과 동기를 이해하는 것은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인식이야말로 자기 개선의 가장 단단한 기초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진정으로 알게 될 때 당신은 다른 사람의 조종이나 평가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그들의 말이 당신을 흔들 수 없는 이유는 당신이 이미 누구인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행동이 당신을 막을 수 없는 이유는 당신이 자신의 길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원칙, 감성지능을 연마하십시오. 이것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관리하며 타인의 감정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능력입니다. 감성지능을 마스터하면 당신은 충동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의식적으로 대응하는 힘을 얻게 됩니다. 누군가 당신의 감정적인 버튼을 눌러 분쟁에 휘말렸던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순간의 화를 이기지 못하고 내뱉은 말이나 행동을 후회한 적은 또 얼마나 많았습니까? 감성지능은 당신에게 잠시 멈추고 최선의 대응을 선택하며 도발 앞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줍니다. 네 번째 원칙, 당신의 영향력 있는 지지그룹을 구축하십시오. 당신을 지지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격려하며 당신의 꿈을 응원하는 사람들로 주위를 채우십시오. 이 지지그룹은 견고한 요새와 같습니다. 이 요새가 강할수록 당신은 외부의 부정적인 공격으로부터 안전해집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다섯 사람의 평균입니다. 현명하게 선택하십시오. 당신의 지지 그룹이 힘과 영감, 그리고 성장의 원천이 되게 하십시오. 다섯 번째 원칙, 끊임없이 자신을 개선하십시오. 이것은 아마도 모든 원칙 중 가장 강력한 원칙일 것입니다. 당신이 끊임없는 자기 개선에 헌신할 때 당신과 당신의 적 사이에는 따라잡을 수 없는 격차가 생겨납니다. 만약 당신이 매일 일 퍼센트씩만 발전한다면 칠십 일 후에는 지금보다 두 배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일 년 후에는 무려 서른일곱 배나 더 나아질 것입니다. 이 복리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느껴지십니까? 당신의 적들이 당신을 깎아내릴 음모를 꾸미는 동안 당신은 매일 더 나은 버전의 자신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원칙들을 더 깊이 파고들어 봅시다. 당신의 목적은 인생의 북극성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이유이며 어려움 속에서도 계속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목적은 단순히 당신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세상에 미칠 수 있는 영향력, 당신이 만질 수 있는 삶, 당신이 만들 수 있는 변화, 그리고 당신이 남길 수 있는 유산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이 목적에 온전히 집중할 때 사소한 갈등과 경쟁은 중요성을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더 큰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싸움에서 이기거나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데에 더 이상 관심이 없습니다. 당신은 오직 자신의 잠재력을 실현하고 세상에 고유한 기여를 하는 데에만 집중합니다. 자기 인식은 영혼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그것은 왜곡이나 자기기만 없이 자신을 명확하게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자기인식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우리가 타인에게서 싫어하는 점이 종종 우리 자신 안에서 싫어하는 점의 반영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그 적대감을 해소하고 심지어 우리의 적을 우리가 성장해야 할 부분을 보여주는 스승으로 여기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 경력 초기에 제가 하는 모든 일에 반대하는 동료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를 적으로 여겼고 분노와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물러서서 제 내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에 그의 비판이 나를 이토록 괴롭힐까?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그의 말이 아팠던 이유는 제 마음 깊은 곳에 제 아이디어에 대한 불안감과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깨달음은 전환점이었습니다. 저는 그를 더 이상 적으로 보지 않고 제 불안감을 비춰주는 거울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불안감을 인정하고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자 그의 비판은 더 이상 힘을 잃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관점이 제 아이디어를 더 깊이 생각하고 다듬게 하여 저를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인식의 힘입니다. 적을 스승으로, 장애물을 성장의 기회로 바꾸는 힘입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악의적인 적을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만약 내 적이 정말로 악의적이고 나를 해치려 한다면 어떻게 하죠? 네, 때로는 우리 자신이나 우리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직접적인 조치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조차 우리가 논의한 이 원칙들은 여전히 유효하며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제가 멘토링했던 데이비드라는 젊은 사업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혁신적인 친환경 에너지 기술을 개발했고 시장 출시를 위한 대규모 투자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대 에너지 기업이 그의 기술을 위협으로 간주하고 그를 파괴하기 위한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거짓 소문을 퍼뜨리고 그의 자원을 고갈시키기 위해 악의적인 소송을 제기했으며 핵심 팀원들을 빼가려고까지 했습니다. 데이비드는 절망했습니다. 그는 저를 찾아와 포기할 준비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 원칙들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우리는 그의 목적에 다시 집중했습니다. 그는 돈을 버는 것 이상의 깨끗하고 저렴한 에너지를 세상에 공급하려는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목적을 다시 붙잡자 그는 계속 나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둘째, 자기인식을 통해 그의 고통 일부가 실패에 대한 깊은 두려움에서 비롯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를 인지하자 그는 감정적인 반응과 실제적인 도전을 분리할 수 있었습니다. 셋째, 감성지능을 적용하여 경쟁사가 왜 그렇게 위협을 느끼는지 분석했습니다. 그들의 두려움과 동기를 이해하자 다음 수를 예측하고 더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넷째, 그는 자신의 지지그룹을 활성화했습니다. 환경단체, 연구기관, 그의 비전에 공감하는 투자자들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들은 그가 폭풍을 이겨내는 데 필요한 지원과 신뢰성, 자원을 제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끊임없는 개선에 전념했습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자신의 비전을 더 잘 설명하기 위한 소통 기술, 회사를 더 탄력적으로 만들기 위한 경영 전략, 그리고 압박 속에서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한 명상까지 배웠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데이비드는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번성했습니다.
거대 기업의 공격은 오히려 그의 기술에 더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송은 기각되었고 그들의 비윤리적인 전략이 드러나면서 대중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오늘날 그의 회사는 에너지 산업을 혁신하고 있으며 한때 강력했던 그 적은 이제 뒤처지기 위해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심오한 진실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싸움의 판 위로 올라설 때, 갈등이 아닌 성장에 집중할 때, 당신은 게임의 역학 전체를 바꾸게 됩니다. 더 이상 적의 게임에 휘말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강점이 규칙이 되는 당신만의 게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당신의 가장 큰 적이 외부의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내면의 자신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 가장 가혹한 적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성공을 방해하고 자기 의심, 두려움, 부정적인 자기 대화가 우리의 잠재력을 가로막도록 내버려 둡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가 논의한 이 다섯 가지 원칙은 이러한 내면의 적을 극복하는 데에도 놀랍도록 효과적입니다. 당신의 목적에 집중하면 자기 의심을 뚫고 나아가기 쉬워집니다. 자기인식은 당신을 붙잡고 있는 부정적인 패턴과 신념을 식별하고 도전하게 합니다. 감성지능은 자기 파괴를 부추기는 어려운 감정들을 관리하게 해줍니다. 당신을 믿어주는 지지그룹은 부정적인 자기 대화에 대한 강력한 해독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개선은 당신의 현재 한계를 넘어서게 하는 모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가장 큰 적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이 사람이든 상황이든 혹은 내면의 목소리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주일 동안 그 특정 상황에 이 원칙들을 적용해 보십시오. 당신의 목적에 집중하고 더 깊은 자기 인식을 기르고 감성지능을 연습하고 지지 그룹을 활성화하며 이 도전에 관련된 영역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개선하는 데 전념하십시오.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십시오. 저는 당신이 변화를 보기 시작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목표는 모든 전투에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목표는 전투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때 강력해 보였던 적들이 당신의 위대함을 향한 여정의 디딤돌에 불과하게 될 정도로 높이 솟아오르고 강하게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 성장의 여정, 적을 초월하는 이 길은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도전, 모든 적, 모든 장애물은 기회입니다. 당신의 목적에 다시 헌신할 기회, 자기 인식을 심화할 기회, 감성지능을 연습할 기회, 그리고 성장할 기회입니다. 당신 안에는 어떤 갈등도 초월하고 어떤 한계도 뛰어넘으며 어떤 적도 무의미하게 만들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싸우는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 능력을 키우고 믿고 사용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당신의 삶의 풍경이 변화하는 것을 경이롭게 지켜보십시오. 장애물이 기회로 바뀌고 적들이 무의미해지며 마침내 당신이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하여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막을 수 없는 힘이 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이며 진정한 힘입니다. 그것이 바로 싸우지 않고 적을 이기는 기술입니다. 이제 나아가 이 기술을 실천하십시오. 세상은 오직 당신만이 줄 수 있는 고유